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핸드폰 그립톡 하울 영상입니다. 최근에 이 케이스랑 그립톡을 세트로 진짜 오랫동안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립톡을 바꾸고 싶어가지고 인터넷에 예쁜 그립톡이 없나 검색을 해봤는데 이제 인스타 알고리즘이 저의 관심을 인식을 하고 계속 계속 예쁜 그립톡들을 소개를 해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다 구매한 건 아니고 그중에 추리고 추려서 오늘 열 가지 그립톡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제 핸드폰 기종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아이폰 십삼 미니 사이즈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미니 사이즈 핸드폰을 사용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 제가 또 소장하고 있는 핸드폰이 요 엑스에스예요. 요 화이트랑 로즈 골드 색상을 소장하고 있는데 이게 사실 좀 옛날 핸드폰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급하게 요 아이폰 십사 프로 케이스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근데 이거 십사 프로랑 엑스에스랑 크기가 이렇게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느낌이 비슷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케이스 위에다가 한 번씩 올려서 어떤 정도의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그립톡 소개하기에 앞서서 요즘은 이제 그립톡이랑 케이스랑 세트로 돼서 나온 상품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늘 투명 케이스에만 부착을 해도 충분히 포인트로 쓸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로 준비를 했어요. 진짜 딱 봐도 너무 귀엽고 다 예쁘지 않은가요? 그럼 한 개씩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잘 사용하고 있었던 이 그립톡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그립톡은 프로퍼 빌롱잉즈라는 가죽 제품을 판매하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프로퍼 빌롱잉즈 쇼룸이 성북동에 있거든요. 가방을 구경하러 갔다가 이 그립톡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입을 했어요. 그때 마침 크로우 캐년 이 케이스를 선물을 받아서 이렇게 세트로 사용을 하면 너무 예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이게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이렇게 노란 때들이 묻어 있어가지고 약간 좀 지저분하긴 한데 <laughs> 제가 그만큼 잘 사용을 했다는 증거고, 아무리 제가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반복해도 전혀 뭐 느슨해진다거나 뭐 그런 느낌을 한 번도 받은 적이 없고, 접착력이 엄청난 건지 한 번도 뭔가 밀리거나 떨어지려고 한다거나 그런 현상을 겪지를 못했거든요. 사용하는 내내 퀄리티가 되게 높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쇼룸에 가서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쇼룸에서 이런 그립톡과 같은 크기의 이 가죽 스티커들을 가져갈 수 있게 해주시거든요. 이제 그립톡을 사용하다가 질, 조금 질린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립톡 색깔을 바꿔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티커의 두께감이 조금 있다 보니까 막 여러 번 이렇게 덧붙여서 사용할 수는 없겠지만 또 한 번 정도는 색깔을 바꿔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폰 십사랑 이렇게 엑스에스에 부착하면 요 정도 사이즈의 느낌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짠! 두 번째 제품은 짠! 너무 귀여운 하늘색 그립톡이에요. 요 그립톡은 미드멀리라는 사이트에서 구입을 했어요. 그 미드멀리가 보면은 되게 하늘색을 중심으로 디자인이 된 제품들이 되게 많이 있었거든요. 하늘색을 좋아하시는 분은 한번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요 하늘색 이미지가 그냥 인쇄가 된 게 아니라 에폭시라고 해서 입체적으로 보이는, 폭신폭신해 보이는 그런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면에서 봤을 때 귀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 옆면도 이렇게 투명으로 되어 있어요. 뭔가 흰색이나 검정색이면은 약간 이상했을 것 같은데 조화롭게 디자인이 잘 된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동그라미가 사이즈가 좀 작아요. 프로퍼 빌롱잉즈에 비하면 되게 동그라미 사이즈가 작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크기가 있는 핸드폰보다는 이렇게 미니 사이즈의 핸드폰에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미니 사이즈 핸드폰에 부착하면 요렇게, 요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 다음으로 소개드릴 그립톡은 짜잔! 요런 투명한, 이걸 뭐라고 하더라? 뭐라고 했었? 아, 아크릴! 아크릴로 제작된 톡이에요. 되게 단단한 느낌이고 요 아예 색상을 입히지 않고 투명으로 출시가 됐어요. 뭔가 투명한 색의 그립톡은 못 본 것 같아서 어, 약간 유니크한 것 같고, 그리고 모양 자체도 그냥 아예 동그라미가 아니라 조약돌처럼 약간 불규칙한 이런 모양을 하고 있어서 흔하지 않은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이게 투명한 색상이다 보니까 이렇게 유색 케이스에 붙여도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부착하면 이런 느낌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양이 동그라미가 아니고 약간 불규칙한 모양을 하고 있는 그립톡은 어떤 방향으로 그립톡을 돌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핸드폰이 거치될 수 있는 각도가 달라져요. 조금 더 세워지는 각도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돌리면은 조금 더 눕혀지는 그런 각도로 사용할 수 있어서 영상을 보거나 또 영상을 촬영하거나 할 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 띵즈 그립톡이랑 비슷한 요 온앳인이라는 그립톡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죽 제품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온앳인이라고 음각이 박혀져 있어요. 되게 심플하고 뭔가 감성적인 디자인의 그립톡인 것 같습니다. 부착하고 이렇게 사진 찍으면은 이런 느낌? 뭔가 세련되고 여성스럽고 감성적인 <laughs> 그런 느낌을 내주는 그립톡인 것 같아요. 약간 자켓을 입은 날? 그런 날 딱 이렇게 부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있는 핸드폰에 부착을 하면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짠! 핸드폰 같죠? 다음으로 이제 소개해드릴 그립톡은 분명히 귀여운 그림인데 감성적인 분위기로 사용할 수 있는 그립톡이거든요. 짜잔! 제이제이하우스라는 사이트에서 구매한 그립톡이에요. 검정색 꽃 모양이 너무 예쁘죠? 이게 라임색이랑 연보라색이 있는데 겨울이랑은 검정색 꽃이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검정색 꽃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 그립톡은 단점이 조금 있어요. 이 그립 부분이 뭐라고 해야 되지? 잘 안 나와요. 이렇게 뭔가 힘을 줘야지 나오는? 이게 처음에 배송받았을 때는 조금 더 심했어요. 제가 지금 계속 뺐다 꼈다 뺐다 꼈다 해가지고 약간 부드러워지긴 했는데 그래도, 어, 그래도 그래도 지금 빼기가 힘들고 이 동그란 부분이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그럼 이 부분이 느슨해지면 그립톡을 이렇게 잡았을 때 핸드폰이 계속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퀄리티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핸드폰에 부착하고 어, 이렇게 사진 찍으면은 어, 이게 엄청 확 튀는 디자인은 아니잖아요. 은은하면서 귀여운 느낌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미니 사이즈에 부착하면은 꽉 차는 느낌인데 크기가 조금 이렇게 있는 핸드폰에 사용하시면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그립톡부터는 진짜 진짜 귀여운 그립톡만 나옵니다. 첫 번째는 짜잔! 바이마이파이라는 사이트에서 구매한 윌리 퍼피톡입니다. 이름도 너무 귀엽죠? 이게 그냥 강아지만 떨렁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빨간색, 파란색 옷을 입고 있어가지고 진짜 엄청 귀여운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바이마이파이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인데요. 제가 옛날에 이렇게 소금빵이랑 복숭아를 진짜 잘 사용을 했어요. 이게 살짝 너무 지금 지저분해가지고 가까이 가는 건 조금 부끄럽지만 아무튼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사이트예요. 지금은 다른 업체에서도 정말 카피를 많이 할 만큼 디자인이 독보적인 것 같아요. 바이마이파이는 케이스랑 그립톡이 세트로 사용을 했을 때 더 약간 예뻐 보이는 그런 디자인들이거든요. 근데 이 윌리 퍼피톡은 이거 하나만 부착을 해도 너무 귀여운 포인트로 사용할 수 있는 그립톡이에요. 귀여운데 마냥 유치하지가 않고 세련된 귀여움에 속하는 그런, <laughs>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미니 사이즈에 부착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다음 그립톡도 엄청 귀여운 동물 그립톡이에요. 짜잔! 위글위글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제가 오늘 구입한 그립톡 중에 가장 가격대가 있는 그립톡입니다. 굉장히 커요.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약간 부담스럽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크기가 커서 얘는 귀여운 것 같아요. 사실 크기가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미니 사이즈 핸드폰에 <laughs> 이렇게 부착을 하면 이 곰돌이가 이 카메라의 절반을 그냥 가려버려요. 그래서 미니보다는 이렇게 크기가 조금 있는 핸드폰에 적합한 것 같아요. 하나로 그냥 완전 포인트, 완전 포인트 끝! 이거 이제 부착하고 거울 셀카 찍으면 진짜 귀엽게 잘 나오고요. 아, 이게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먼지가 좀 잘 붙어요. 근데 이거는 물티슈로 이렇게 한 번씩 털어주면은 잘 닦이고, 실리콘 재질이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약간 때가 탈 수 있거든요. 근데 그래도 갈색, 파란색 이렇게 어두운 색으로 조합이 되어 있어서 금방 때가 타거나 할 것 같지는 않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그립톡도 동물 그립톡인데요. 곰돌이, 토끼, 강아지 이런 거는 조금 흔하고 질리잖아요. 근데 이번에 뭉게뭉게에서 쿼카 캐릭터로 그립톡이 나왔어요. 뭉게뭉게가 사실 아기 옷이랑 아기 육아용품 이런 거를 이제 주로 판매하는 브랜드예요. 이 쿼카는 뭉게뭉게 시그니처 캐릭터인데요. 쿼카 캐릭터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쿼카가 항상 이제 행복한 동물이다 보니까 이거를 보고 있으면 진짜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구입을 하고 못 참고 부착을 해서 몇 번 사용을 한 제품이에요. 사이즈가 있는 편이다 보니까 미니 사이즈에도 이렇게 딱 맞게 잘 어울리는데 십사 프로입니다, 여러분. 십사 프로. 너무 귀엽게 이렇게 잘 어울립니다. 너무 귀엽죠? 또 이제 몇 번 사용해본 바로 퀄리티가 꽤 높은 편인 것 같아요. 뺐다 꼈다 뺐다 꼈다 하는 게 저는 약간 습관이거든요. 퀄리티가 안 좋은 그립톡을 착용을 하면 금방 고장이 나는데 얘도 한 번도 사용하면서 불편함을 느낀다거나 느슨해졌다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 퀄리티가 꽤 좋은 그립톡인 것 같아요. 사실 이 쿼카 그립톡이 어, 상시 판매되는 제품은 아니에요. 약간 마켓처럼 며칠 동안 기간을 정해두고 어, 그 수익금을 기부하는 형태로 판매가 진행이 됐었는데 앞으로도 또 진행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나는 있지롱. <laughs> 다음으로 소개드릴 그립톡은 짜잔! 되게 안에는 솜이 이렇게 빵빵하게 채워져 있어가지고 되게 입체적인 하트 디자인입니다. 이 그립톡은 니팅 두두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컬러가 되게 다양했어요. 약간 핑크, 빨강, 뭐 연보라, 뭐 엄청 다양했는데 푸른 계열의 하트가 예뻐 보여가지고 하늘색이랑 검정색 조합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또 이제 사이즈가 있는 편의 그립톡이기 때문에 미니에 착용을 하면 살짝 카메라가 가려지더라고요. 이 아까 보여드렸던 곰돌이 위글위글 그립톡은 세로로 길이가 길기 때문에 카메라의 시야를 가려버리지만 이 하트는 옆으로 뚱뚱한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카메라를 사실 조금 가리기는 하는데 카메라를 약간 가렸다 했을 때 꿀팁이 있다면 이 화면을 조금 이렇게 확대를 해서 찍는 거예요. 그러면 그립톡이 가려져 있는 부분을 조금 이렇게 피해서 사진 촬영을 할 수가 있거든요. 미니 사이즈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 큰 사이즈의 핸드폰에는 수월하게 이렇게 붙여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그립톡입니다. 마지막 그립톡은 짜잔! 인스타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며칠 전에 촌에서 열려있는 최고심 팝업 스토어에 다녀왔거든요. 몇 가지 스티커랑 같이 이 그립톡도 하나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공감대가 형성되는 그림들도 많고 약간 위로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자기애가 넘치는 그런 멘트들이 많아서 너무너무 귀여운 그런 캐릭터인데 여기 그립톡에서 보면은 난 내가 좋아 이렇게 써져 있어요. 진짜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근데 이 그립톡도 사이즈가 좀 작은 편이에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미드멀리 그립톡이랑 사이즈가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니 사이즈 핸드폰에 조금 더 추천을 드립니다. 미니 사이즈 핸드폰에 부착하면 이런 느낌. 찰칵찰칵. 큰 사이즈 핸드폰에 부착하면 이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차량용 그 마그네틱 거치대 있잖아요. 거기에 호환이 된대요. 호환이 안 되는 제품을 사용을 하면 케이스를 빼고 거치대에다가 거치를 하고 다녀야 되잖아요. 그 마그네틱 거치대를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특히 더 편리하게 이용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고심이 그립톡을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모든 그립톡 소개를 마쳤습니다. 네, 드디어 이 그립톡들 사용할 수 있겠다. 제가 이 그립톡들이 한 번에 배송을 받은 게 아니라 먼저 온 것도 있고 나중에 온 것도 있고 제가 오프라인으로 구매한 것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구매해놓고 못 쓰고 그냥 가지고 있었던 기간이 꽤 길거든요. 이제 드디어 붙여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